그 둘이는 그 몽골에서 살았고 또 거기서 경험도 많고 또 든든한 가이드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기대하고 있고요.
어, 유가 섬 같이 가봅시다. 오신 오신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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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력 있어 내가 반하겠어.
저희도 외국에 살아서 학교 다닐 환경이
몽골에 사는 친구들? 안녕하세요. 저희는 몽골에서 온 남매 어쿠스틱 듀오 악동 뮤지션입니다. 내가 반하겠어.
떼떼떼떼 회장 미소보다
아랑을 갔었는데 우리.
네, 갔는데 네, 가본 적 있는데 어릴 때라서 사실 그냥 아랑가이 가자 하면은 그냥 저희가 막 알아본 게 아니라서
아, 갔어요? 네, 갔었어요. 아, 아. 몽골어 할 줄 아세요? 간단하게라도.
사실 네, 간단하게 뭐 인사는 그냥 세메노 세메차노 세메노 바흐 들어가는 거는 뭐.
마크가 뭐야?
이렇게 만든 네 정체가 뭐야 내가 반하겠어.
안녕하세요. 악동 뮤지션 수연입니다. 지금 몽골에 가기, 출발하기 음, 두 시간 반 전이에요. 옷을 너무 많이 싸고 있나요? 괜찮아요. 패션은 소중하니까. 쪼매씨, 같이 가시겠어요? 우리 쪼매지 누나 또 못 봐요. 이제 대망의 화장품들을 챙겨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야. 지금 안 찍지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엄마! 촬영 중, 촬영 중. 나가세요, 나가세요. <laughs>
미수 너 캠코더 찍었어?
찍고 있어 지금.
아, 아니다. 보여? 여기?
안 보여, 안 보여. 찬혁 씨, 몽골로 가시는 기분이 어떠십니까?
더워요. 아니 짐이 이렇게 많을 일이야? 한숨도 못 쉬었어요.
단 한숨도, 단 일 초도 못 잤습니까?
네. 하필 컴백 이때 지금 몽골 가게 돼가지고 그 카메라 드는 척 하지 말고 어?
네네.
짐 좀 들어.